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이 낳고 육아하기 위해서 일을 포기한 거죠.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일을 포기 못하겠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해야 되겠어. 그래서 출산율이 낮은 거라는 거예요. 제 말씀은. 자, 안녕하세요. 이현훈 교수의 경제포럼. 오늘은 어, 지난 두 편에서 말씀드린 어, 소위 저출산 고령화 어, 문제를 과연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 수 있겠는지에 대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나라는 적어도 현재까지는 오이시디 기준으로 볼 때 인구 고령화가 그렇게 많이 진행된 것은 아니에요. 보통 인구 고령화하면 육십오 세 이상 인구가 전체 인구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어느 정도냐 뭐 이렇게 해서 이제 보통 많이 따지는데 오이시디 평균에 훨씬 못 미치는 수준이다. 약간 이제 평균 비슷한 수준까지 가고 있는데 문제는 출산율이 너무 낮아서 전 세계에서 오이시디에서 가장 낮은 수준이다. 그렇기 때문에 인구 고령화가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게 진행되고 있다. 뭐 이렇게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왜 이렇게 출산율이 낮지? 뭐 이런 문제를 말씀을 드리려고 먼저 해요. 그래야지만 이 출산율이 뭐 높아질 수 있을 건가? 어, 만약에 높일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 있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다는 거죠. 이게 세계적으로 출산율이 떨어지고 있다고 했잖아요. 그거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어요. 산업혁명 이후에 이제 여성들도 보통 교육 받고 이제는 고등교육까지 받잖아요. 그러면서 사회활동을 이제 남성과 똑같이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출산할 수 있는 그러한 여건이 분명히 농업사회와 달리 없어지게 되는 거죠. 아무래도 더 어렵게 되는 상황이고, 또 뿐만 아니라 산업화 이후에 도시로 많이 이중하, 어, 이주하면서 경쟁도 심해지고요. 또 양육비용도 또 그래서 높아지고, 또 피임기구도 등, 어, 어, 보급되고, 또 점점 플라스틱이라든가 또 방사선이라든가 독성물질 노출이라든가 이런 것 때문에 남성의 생식 능력 떨어지는 것도 또 중요한 원인이기도 해요. 또 디지털 사회로 전환하면서 사람들이 아 굳이 뭐 이 현 세계에서 이렇게 뭐 즐겁게 지내는 것보다 아예, 아예 그냥 뭐 스마트폰 가지고 아니면 게임하면서 뭐 여러 가지 디지털 사회에서 여러 가지 새로운 방법의 엔터테인먼트를 많이 하면서 아, 굳이 우리가 결혼해서 뭐 아이 낳고 살아야 돼 이런 생각까지 이제 하는 세상이 돼버린 거잖아요. 또 뿐만 아니라 기대 수명이 자꾸 늘어나니까 소위 얘기하는 동물 세계에서도 보, 보면 오래 사는 그런 동물일수록 소위 얘기하는 어, 자기 복제, 자기 아기 새끼를 덜 낳잖아요. 어, 도리어 이제 소위 얘기하는 뭐 일 년 미만, 어, 그렇게 수명이 길지 않은 뭐 생쥐 같은 것 예를 들면 굉장히 많은 그런 새끼를 낳잖아요. 근데 이제 점점 사람들이 오래 살면서 출산 동기도 좀 하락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요. 뭐 중국이나 한국 같은 경우는 뭐 산아 제한 정책 뭐 그런 이유가 있다. 근데 그렇다면 한국은 어떠냐는 거예요. 한국은 특별히.
한국은 이거는 뭐 제 연구 결과가 아니라 중앙일보가 에스티아이라고 하는 그러한 어, 조사기관에 의뢰해서 지난해에 조사한 그러한 어떤 여론조사 결과인데요. 어, 여성과 남성으로 나누어서 왜 그렇게 출산율이 낮으냐 우리나라 이렇게 물어봤더니 여성은 뭘 얘기하느냐면 첫 번째는 일하고 육아를 병행하는 것이 너무 힘들다. 근데 여기서 일하고 육아의 병행 부담은 사실 그 안에 보면 세 개로 나눠 있어요. 뭐 자녀 돌봄 역할이 내가 여성이 너무 부담이다. 남녀 성 역할이 너무 불평등하다. 나는 일과 경력이 너무 중요하다. 뭐 이런 것인데 그걸 제가 하나로 합해 보면 그게 넘버원이라는 거고요. 두 번째, 자녀 양육 비용이 너무 크다. 그리고 이제 주거가 내가 지금 뭐 집도 없는데 어떻게 내 결혼해서 아기를 낳지? 뭐 이런 거. 아니 결혼하더라도 내가 지금 현재 내, 내 집을 갖고 있지 않은데 어떻게 아기를 낳지? 뭐 이런 문제. 또 뿐만 아니라 내가 현재 갖고 있는 일자리가 없다든가 일자리가 있어도 이게 영구직이 아니고 내가 그냥 계속 여기에서 일할 수 있다는 그러한 어떤 기대를 못하는 상황에서 아기를 낳을 수가 없다는 거고요. 남성은 약간 달라요. 남성은 뭐냐면 첫 번째가 뭐냐면 일자리가 불안하다. 그리고 또 내가 살 집이 없다. 그리고 또 자녀 양육도 내 걱정이다. 이게 거의 비슷해요, 세 개가. 그리고 이제 일과 육아의 병행 부담. 이게 여성은 넘버원인데 이게 남자한테는 한 네 번째 정도 돼요. 그거 말고 사람들이 많이 얘기하잖아요. 아, 이거 뭐 결혼할 필요 없어. 뭐 이런 사람들도 젊은이들 많아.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실 그런 사람들은 한 삼, 사 퍼센트밖에 안 돼요. 그거보다는 그러니까 내 결혼할 필요가 없어. 나 혼자 사는 게 좋아. 이렇게 하는 것보다 여건이 되지 못해서 못 산다. 뭐 이런, 어, 연구 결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거 말고도 한국은행에서, 어, 그 연구한 자료를 보면 여러 가지 방법을 했어요. 뭐 그래서 여러 가지 연구 방법을 했는데 그걸 자세히 소개는 못 드리는데 비슷한 연구 결과예요. 첫 번째는 오른쪽을 보시면 고용이 불안하다. 내가 아까 말씀드린 일자리가 내가 불안하다 말씀드렸잖아요. 또 뭐냐, 경쟁이 너무 심하고 그래서 내가 앞으로 더 좋은 일자리 갈 수도 없을 것 같아. 또 주거 불안, 이것도 비슷한 거잖아요. 아까 그 실제 뭐 그 중앙일보가 의뢰한 그 연구 결과에서도 보면 아, 내가 살 집이 없는데 내가 어떻게 결혼하고 아이를 갖지, 뭐 이렇게 생각한다는 거고, 또 뿐만 아니라 이 경쟁이 치열한 상황에서 내가 아이를 키워야 되면 내가 앞으로도 얼마나 많은 돈을 넣어야 되느냐. 그 돈, 그 보통 그 대학까지 졸업시키려면 뭐 어떤 연구 자료에 의하면 한 이억 오천, 최근에는 뭐 삼억이 넘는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그 정도라면 맞벌이 부부가 하나를 낳더라도, 한 아이를 낳더라도 굉장한 부담이거든요. 근데 둘을 낳는다? 어, 그러면 그 돈을 어떻게 과연 마련할 거냐, 이런 문제라는, 그냥 낳기만 하고 그냥 말 수가 있나요? 예전에 농촌에서 살 때 그런 때는 그냥 낳기만 하면 애가 저절로 자랐어요. 자기 먹을 것은 자기가 갖고 태어난다 뭐 이런 얘기도 있었잖아요. 실제 그렇잖아요. 어렸을 때부터 농산일도 같이 도와주고 그 부모에게 나중에 어떻게 보면 부양하는 그런 책임도 자식들한테 자연스럽게, 어, 넘겨줄 수 있는데, 이제는 이 아이를 제대로 양육하고 제대로 교육하지 않으면 사회에 나가서 제대로 일자리를 구할 수도 없는 상황이 될 뿐만 아니라 얘가 부모를 나중에 부양하지도 않을 것 같아요. 근데 어떻게 아기를 낳느냐는 거죠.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나라가 그렇게 출산율이 낮은 이유는 크게 보면 네 가지예요. 첫 번째가 뭐냐면 일자리 문제예요. 일자리 문제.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대학을 졸업, 제가 대학교에 있으니까 우리 학생들도 보면 뭐 여자친구가 있고 남자친구가 있어요. 근데 당장 결혼할 엄두를 못 내요. 왜? 대학을 졸업해도 일자리가 없어요. 당장 취직하는 애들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거의 일 년 이상 취업 재수를 해요. 그리고 보통 아르바이트를 하거나 인턴을 하거나 임시직에 가서 그냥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어떻게 뭐 결혼을 하겠다는 말이 나와요. 근데 그래서 또 결혼을 이제 할 만한 여건이 이제 일자리 문제는 됐어요. 어떻게 운 좋게 일자리를 구했는데 일자리 다 어디 있어요? 서울에 있어요? 서울 수도권에 있어요. 거기 그럼 지방에 있는 아이들이 이제 왔어요. 하다 보면 서울에 있어도 내가 이제 독립해야 되는 상황이 됐는데 살 집이 없는 거예요. 어, 집 많이 있잖아. 그 집값이 올라도 너무 많이 올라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집을 살 수 없는데 어떻게 내가 소득이 있어도 내가 어떻게 결혼하겠다고 해. 결혼하려면 그래도 내가 적어도 두 사람이 등 붙이고 누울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어, 뭐 일자리 있으니까 그냥 뭐 빚내서 살아. 그래서 지금 빚내서 많이 사고 있는데 그게 이제 또 문제가 되는 게 결국은 빚을 갚아 나가야 되니까. 그러니까 뭐 어떻게 돼요? 소비할 수 있는 여건도 안 되고 내가 교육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데 양육 비용은 지금 이 치열한 경쟁에서 엄청나게 많아지, 많아, 많잖아요. 아까 보니까 이억 오천이 되니 삼억 오천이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될 거냐는 거예요. 더군다나 여성도 이제 남성과 똑같이 대학까지 거의 이제 졸업을 하게 되는데, 그래서 사회도 이제 진출을 해야 되는데, 어, 보니까 결혼하게 되면 여성은 집에 있어야 되는 그런 사회적 분위기도 있고요. 또 그게 아니라도 일단 출산을 하게 되면 여성은 어쩔 수 없이 출산 휴가를 받는 것조차도 눈치를 봐야 되고, 그래서 관둬야 되는 상황이 되고, 그래서 경력이 단절이 되고, 뭐 이런 상황이 되니까 어떻게 아기를 낳겠다는 생각을 하겠냐는 거예요. 굉장히 어렵다. 그래서 하나하나 한번 따져보자고. 진짜 그런가? 출산 일자리 문제부터 한번 보자고요. 제가 이거 한번 그려봤어요. 경제학자니까 저는 이게 정말 증거를 대지 않으면 전 불편하거든요. 그래서 경제성장률하고요, 합계 출산율 간의 단순한 상관관계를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여기 보시면 합계 출산율이 어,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고요, 그림에서. 그리고 노-, 경제성장률이 이제, 어, 주황색으로 표시된 건데 전반적으로 계속 하락했다고 그랬잖아요. 이 두 개가 거의 같이 가고 있어요. 경제성장률이 계속 떨어지면서 우리나라 합계 출산율 떨어졌어요. 추세가 일단 비슷해요. 근데 추세만 비슷하면 아, 그건 좀 상관관계가 좀 그런데, 그런데 여기 보시면 최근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의 합계 출산율이 여기 그, 그 하늘색, 약간 파란색으로 표시된 거 굉장히 빠르게 감소했어요. 지난, 어, 한, 어, 칠, 팔 년 동안. 그때 우리나라의 경제 성장률도 굉장히 빠르게 감소한 또 기간이기도 해요. 또 예전에 이천 년대 초반에 우리나라의 또 합계 출산율이 굉장히 빠르게 감소할 때가 있었는데 그때 경제 성장률도 얼마나 빠르게 감소했는지 보세요. 이게 다시 말씀드리면 경제성장률이라는 추세와도 굉장히 비슷하게 합계 출산율 추세가 움직이지만 단기적으로 이 등락도 있어요. 이게 그냥 똑같이 움직이는 게 아니라 그것도 상당히 비슷하게 움직인다. 그래서 이 상관관계가 어느 정도 되느냐, 무려 영 점 육이 정도 된다. 일이면 완전한 상관관계가 있다고 하는데 영 점 육이만 돼도 영 점 오 이상이면 상당히 높은 관계거든요. 상당히 높은 상관관계를 보여주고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이 그 주거 문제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 주택가격 지수라는 게 있잖아요. 그 주택가격 지수를 가지고 제가 이 국민회에서 나온 그 주택가격 지수하고 합계 출산율을 비교해 봤어요. 합계 출산율은 여기 이제 회색으로 표시된 거고요. 주택가격 지수는 보통 이제 올라가잖아요. 계속 이제 주택가격이 상승하니까. 그래서 그거를, 어, 두 개를 비슷하게 보려고 백에서 그 주택가격 지수를 뺐어요. 그러니까 역수로 보는 거죠. 쉽게 얘기하면 거꾸로. 그래서 두 개 보면 어때요? 두 개가 또 같이 움직이잖아요. 거의 추세가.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이 뭐냐면 이게 주택가격, 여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천십오 년, 십육 년부터 이게 굉장히 빠르게 이게 줄어들죠. 이게 줄어드는 게 뭐예요? 주택가격이 굉장히 빠르게 증가한 거예요. 그때 합계 출산율은 또 빠르게 감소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이 주택가격과 합계 출산율도 추세가 비슷하게 움직일 뿐만 아니라 얘가 주택가격이 빠르게 상승할 때 합계 출산율은 빠르게 감소한다. 이런 문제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결국은 젊은이들이 이 살 수 있는 집이 점점 집값이 높아지면 결혼할 엄두도 못 내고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엄두를 내지 못한다. 그런 말씀입니다. 정말 그러냐? 전 세계에서 보면 전 세계 주요 도시의 가처분 소득 대비 주택가격 순위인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 여기 위에 일, 일 등부터 한 십 등까지가 대부분 다 이 중국에 있는 도시들이에요. 샹하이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셴젠이라든가 뭐 아니면 슈저우라든가 뭐 아니면 베이징까지 이런 데가 뭐 오십에서 뭐 한 삼십오까지 되는데 이게 무슨 얘기냐면 가처분 소득, 그러니까 이 도시에 사는 그 사-, 사람들의 평균적인 가처분 소득을 가지고 먹지도 않고 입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쓰고 모았을 때 몇 년을 모으면 사느냐는 거예요. 상하이 같은 경우 오십 년을 모아야지만 겨우 집을 사는 거예요. 그 사이에 집값이 또 더, 물론 더 오르겠지만 우리나라는 이십 등을 했는데 이십팔 년 걸려요. 이십팔 년. 예? 가처분 소득 대비 주택 가격이 이십팔 년이나 걸려요. 이게 지난해 기준으로 그런 거예요. 지난해. 근데 이게 그 아시는 것처럼 지난, 어, 한 이천십오 년, 뭐 십칠 년 요 사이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이 년 중반까지 한 서울 기준으로 보면 두 배에서 세 배 정도 올랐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너무 빨리 막 올라버리니까 사람들이 결혼하고 출산, 아이 낳을 수 있는 그러한 엄두를 내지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합계 출산이 굉장히 빠르게 감소했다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정상이냐는 거예요. 이 오른쪽에 보시면 그 선진국들, 그 뭐 잃어버린 삼십 년을 한, 어, 도쿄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그 주택 가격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 십이 점 사밖에 안 되고, 뉴욕도 전 세계에서 가장 주택 가격이 비싸다고 하는데 한 십 정도밖에 안 돼요. 런던도 십팔, 십칠밖에 안 돼요. 어떤 사람은 그래요. 아, 이런 데는 뭐 도쿄 같은 경우 어, 매, 이게 광역 도쿄 해가지고 괜히 지역이 넓다. 우리나라 똑같이 경기도까지 포함해도 이 이런 선진국, 소위 얘기하는 뭐 동경이라든가 뉴욕이라든가 런던에 비해서 높아도 너무 높다는 거예요, 이게. 그래서 아, 사람들이 젊은이가 결혼하고, 어, 아이를 낳을 수 있는 그런 엄두를 내지 못한다는 거고요. 양육 비용도 한번 보세요, 우리나라가. 이게 그 중국 위아 인구연구소에서 발표한 건데요. 지난해 초에 이거 굉장히 우리나라 뉴스에서 많이 다뤘어요. 이거 보시면 국가별 일 인당 지디피 대비 자녀 양육비 배율인데 일 인당 지디피가 우리나라가 한 삼만 불 넘는다고 했잖아요. 그거에 무려 여덟 배예요, 여덟 배. 중국이 자기네가 한 일곱 배 정도 돼요. 그러니까 이걸 연구한 이유가 뭐냐면 자기네 나라도 이 중국도 일 점 공구 명에서 이천이십이 년에 예? 출산율이 우리나라와 함께 제일 낮은 나라 중에 하나고요. 그래서 인구 고령화가 가장 빠르게 진행되는 나라예요. 그래서 최근에 사실은 중국에서도 지금 주택가격이 엄청나게 빠른 속도로 하락하고 있고, 그래서 중국 경제 위기를 불러오고 있고, 그것이 지금 일본의 잃어버린 삼십 년으로 가는 초입이 아니냐. 피크 차이나 얘기하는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예요. 우리나라 피크 코리아 얘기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인구 문제이기 때문에 그런 것처럼. 그래서 이게 너무 높다. 그러한 말씀이에요. 이거 그러면 원래 이렇게 높은 거냐? 아니에요. 여기 우리 통계청에서 발표한 초중고 사교육비를 보면요. 이천칠 년도에 우리나라에서 그 이천칠 년도에 사교육비로 쓴 게 이십조 원 정도예요. 이십조 원. 그래서 이천십오 년에 십팔 조로 줄어들었어요. 그러다 그 뒤에 이게 이십이 년까지 삼십 조로 무려 칠 년 만에 사십 퍼센트가 증가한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이 기간 동안에 다시 말씀드리면 어떻게 됐어요? 경제 성장률은 성장률도 떨어졌고요. 주택가격, 주택가격도 빠르게 올라갔고요. 거기에다가 사교육비, 사교육비도 엄청나게 높아진 거예요. 그러니까 출산율이 안 떨어지는 게 이게 말이 됩니까? 당연히 떨어지죠. 이걸 우리가 그냥 무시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저는 제가 이제 흥분하기 시작을 하네요. 또 하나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일과 육아의 병행 부담이 우리나라는 특별히 높아요. 왜 그러냐면 한번 생각해 보세요. 우리나라는요, 여성들의 고등교육 수준이 이거 오이시디 국가하고 비교해 보면요, 우리나라가 이십이 년 기준으로 구십이 퍼센트예요. 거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다 여기 terti, tertiary라고 하면 여기 뭐 대학 사 년제뿐만 이 년제 대학부터 다 포함한 건데 구십이 퍼센트 정도예요. 오이시디 평균은 팔십칠 퍼센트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평균보다 더 높다. 그런데 그 여성의 경제활동 참가율은요, 이거 보세요. 우리나라도 빠르게 쫓아갔는데 오이시디 평균은 육십오 퍼센트인데 한국은 육십 퍼센트밖에 안 돼요. 이게 무슨 뜻이죠? 고등교육까지 다 받았는데 오이시디 국가보다 더 많이 받았는데 일은 더 적게 해요. 왜 일을 적게 하겠어요? 여건이 안 되니까. 아기를 키우고 이러느라고 경력 단절을 한다는 그런 여러 가지 이유로 해서 경제활동 참가율이 줄어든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예요? 아이 낳고 육아하기 위해서 일을 포기한 거죠. 그러니까 이 낮은 거예요. 또 한 가지는 뭐예요? 그러면 반대로 내가 일을 포기 못하겠어. 결혼과 출산을 포기해야 되겠어. 그런 여성들도 있잖아요. 그래서 출산율이 낮은 거라는 거예요. 제 말씀은. 제 말씀이 틀립니까? 이, 이러한 이유 때문에 그렇다. 그래서 이게 또 진짜 그런가 해가지고 한국은행에서 보고, 그 연구한, 보다 더 본격적인 연구한 것도 제가 소개를 시켜드리려고 하는데, 임금, 여기, 이거 그냥 요거만 보시면 돼요. 이게 이제 소위 얘기하는 패널, 어, 소위 회귀 분석을 한 건데요. 우리나라의 시도별 합계 출산율을 이렇게 가지고 이제 보면 인구 밀도가 높은 그러한 시도일수록 소위 얘기하는 출산율이 낮더라. 그리고 실질 전세 가격이 높을수록 출산율이 낮더라. 그러니까 주택 가격이 높으면 출산율이 낮다. 저 주택 가격이 높으면 전세 가격이 높잖아요. 그러니까 그게 낮다. 또 실업률이 높을수록 출산율이 낮다. 다시 말씀드리면 실업률이 바로 경제 상황, 그 일자리 문제잖아요. 일자리가 불안하면 당연히 출산율이 낮아지고, 그리고 주택 가격이 너무 비싸지면 전세 가격이 더 비싸지니까 그래서 출산율이 낮아지고, 이거 인구 밀도는 이제 도시 문제, 도시로 너무 집중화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인데, 아까 그 전 세계적인 현상 말씀드렸잖아요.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도시로 몰리고 그러면서 경쟁이 과열되고 뭐 그러면서 그게 이제 출산율이 낮아진다. 그런 영향을 여기서 보여주는 거고요. 이건 또 하나는 이제 같은 보고서인데 오이시디 국가들을 이제 대상으로 한번 해봤어요. 그랬더니 여기 보세요. 청년층의 이 노란색으로 표시된 게 이제 중요한 그러한, 어, 요인들이에요. 간단히 말씀드려요. 이것도 이제, 어, 그 어떤 회귀 분석을 한 건데요. 여기 보시면, 어, 이거 최근에 나온 자료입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나온 자료인데요. 청년들의 그 고용이 많이 될수록 출산율이 늘어나더라. 그런 나라가. 예? 또 그 나라가 점점 그렇게 이제 개선을 하면 또 주택 가격이 떨어지면 출산율이 높아지더라. 반대로 출-, 주택 가격이 높아지면 출산율이 낮아지더라. 그리고 도시에 너무 인구가 집중되는 게 너무 심하면 출산율이 낮아지더라. 또 이제 혼외 출생아 비중 뭐 이런 거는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그걸 자꾸 하자고 그러는데, 결혼을 안 해도 그냥 어쨌든 남녀가 어 그냥 함께 동거하면서 출생아 해도 거기에 어떤 불이익 주지 말고 여러 가지 혜택 주자 뭐 이런 얘기 하는데, 실제 유럽 같은 게 그런 게 많잖아요. 그래서 혼외 출생하는 그러한, 어, 게 많이 인정된 나라는 또 출산율이 높더라. 또 이제 육아휴직 같은 것을 많이 쓰는 나라가 보니까 출산율이 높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결국은 다시 이제 돌아서면 출산율은 결국 네 가지 문제라는 거예요. 하나, 일자리 문제, 주거 안정 문제, 그리고 양육비용을 어떻게 이걸 경감시킬 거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과 육아를 어떻게 병행을 해서 여성들도 사회에 참여하면서 경제활동 참여하면서 내가 기쁜 마음으로 행복한 마음으로 결혼하고 아기 낳게 만드냐는 거예요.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게 하지 말고 그거를 하자는 겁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그래서 한국은행에서 그 같은 보고서에서 여기 보면 뭐 노동시장을 그래서 어떻게 하든 그, 그렇게 이제 안정화시켜야 된다든가, 주택가격도 하향 안정화시켜야 된다든가, 수도권 인구 집중도 좀 완화시켜야 된다든가, 교육 과정에서 경쟁, 경쟁의 압력도 완화시켜야 된다, 뭐 이런 등등 여러 가지 얘기하고 있어요. 비슷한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마침 얼마 전에 총선이 이제 곧, 어, 앞서 이제 그 눈앞에 두고 있잖아요. 그래서 국민의힘 여당과 그리고 제일 야당인 더불어민주당이 총선 대비 저출산 공약을 내세웠더라고요. 저는 너무 반가웠어요. 내세웠는데 제일 첫 번째가 뭐냐면, 아, 국민의힘이 그래 인구부라는 총괄부서를 만들자. 지금까지는 총괄부서가 없었어요. 지금은 저출산 고령사회위원회라는 걸 만들어가지고 거기에서 비상임의 그러한 위원들이 모이고 거기에 한 사무국이 있는데 거기에 한 사오십 명의 그러한 소위 공무원들이 각 부처에서 파견돼 가지고 거기서 일하고 거기서 한 일 년 일하다가 다시 또 원대 복귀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일을 하고 있는데, 그러지 말고 인구 총괄 부서를 만들자. 저출산 고령 문제를, 고령화 문제를 다루자. 그것도 부총리급으로 하자. 그래서, 어, 그런 걸 제안을 했고요. 어, 더불어민주당도 비슷하게 인구위기 대응부를 만들자. 그런 새로운 부처를 만들자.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특징이 뭐냐면 여러 가지 이제 아까 그 네 가지에 해당되는 거 여러 가지 하고 있는데, 특히 더불어민주당에서는 뭐 예를 들어서, 어, 여러 실질적인 현금 지원을 좀 하자. 그래서 뭐 신혼부부에게 십 년 만기 일억 원 대출을 해가지고 아기를 하나 낳으면, 한 명을 낳으면 이자를 아예 받지 말자. 두 명 낳으면 아예 그 일억 원 대출한 거에서 절반을 탕감을 해주자. 세 명까지 낳으면 아예 전액 감면해주자. 그거 말고도 뭐 아동수당을 십칠 세까지, 팔 세부터 십칠 세까지 뭐 일 인당 월 이십만 원 주자. 뭐, 뭐 이런 등등. 또 뭐 영 세부터 십팔 세까지 매월 십만 원 자립펀드를 주자. 뭐 이런 등등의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둘 다 저는 다 좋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이걸 어떻게 이제 그 서로 소위 정치적으로 그 타협을 하고 더 좋은 안을 만들고 그렇게 해가지고 국민 모두가 합심이 돼가지고 이번 이 저출산 위기를 극복할 것인가, 이런 거라는 거죠.